안녕하세요. 새말람 강종진 세무사입니다. 여러분, 강연료, 원고료, 인세 같은 소득 있으신가요? 이런 소득을 기타 소득이라고 하는데요. 기타 소득도 환급받을 수 있을까? 분리과세, 종합과세는 또 뭐야? 오늘은 이 부분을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기타 소득이란 근로소득, 사업소득, 이자소득처럼 일상적으로 반복되는 소득이 아니라 강연료, 원고료, 아니면 공모전 상금, 인세, 아니면 일시적인 사례금 같은 이런 비정기적 소득을 말합니다. 국세청에서는 기타 소득이 발생하면 일반적으로 원천징수 팔 점 팔 퍼센트를 떼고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타 소득도 환급받을 수 있을까요? 네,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원천징수된 팔 점 팔 퍼센트 세율은 일괄적으로 떼어간 세금이기 때문에 실제 내가 납부해야 할 세금보다 많으면 초과 납부가 돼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연소득이 적은 경우, 아니면 기본공제를 못 채우는 경우, 아니면 다른 공제 항목이 많은 경우, 이럴 때는 특히 환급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분리과세냐 아니면 종합과세냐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건당 삼백만 원 이하라면 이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건별로 받은 금액이 삼백만 원 이하라면 종합과세로 합쳐서 다른 소득과 신고를 할 수도 있고, 분리과세로 다른 소득과 별개로 따로 떼서 세금을 내고 끝낼 수도 있습니다. 당 삼백만 원 초과한 기타 소득은 선택이 불가능하고 무조건 종합과세로 타 소득과 합쳐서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분리과세, 종합과세 어느 쪽을 선택을 해야 유리할까요? 간단합니다. 소득이 적고 기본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으면 종합과세로 선택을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래야지 환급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죠. 아니면 소득이 많고 내가 세율 구간이 높은 사람은 분리과세로 그냥 끝나는 게 유리합니다. 특히 다른 소득이 없거나 소득이 적은 프리랜서 분들은 종합과세를 선택 후 환급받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정리하면요, 기타 소득도 환급받을 수 있다. 건당 삼백만 원 이하라면 분리과세, 종합과세를 선택할 수 있다. 소득 적으신 분들은 종합과세로 환급을 노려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소득이 비슷한데 환급액이 차이가 나는 이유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진짜 실전 팁이니까 기대해 주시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